어?
난 sparkler는 붙었거든요.
어, 분다, 분다, 뭐, 불 올라온다. 아, sparkler 같아요, 저거. 뭔가 타고 있다. 그럼 여기 발사할 일은 없잖아. 밑으로 떨어졌지.
그쵸.
이렇게 밑에 붙여야 돼, 위로 붙였어.
이상한데? 꺼진 것 같아요.
차 연기 나고 끝나는 거 아니야? 오, 뒤로, 뒤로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오! 오오오오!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너무 얼굴 나온다.
난 너무 약한데?
근데 연기만 나오고 불꽃이 안 나오는데?
꽃이 위로 올라왔어야 되는데.
오.
오!
뭐 누르냐? 안 누르는데 하나도?
아, 야, 불꽃만 빠져.
얘들이 더 작아야 돼.
불꽃만 빠져나온다. 빠졌어, 저거. 너무
벌써 끝났.
뭔가 이게 어설픈데? 종류 타고. 올리브유는 조금 반응했어. 올리브 기름이라고 하고 있는 게?
네. 기름이랑 가 물로 하는데 이번에는 기름으로 해봤어.
오.
몇 온도가 안 되고.
야, 바람이 엄청 부는데? 야, 색깔이.
아, 저기 햇빛 봐봐, 햇빛. 저기 비치는, 저기 비치는.
와, 햇빛. 와, 햇빛.
<laughs> 이건 잘 타는데 왜 쟤는 안 탈까?
얘 연료 안에 안 남아있으려나?
여기 아래 공기구멍 좀 뚫어줘야 될 것 같아.
아니, 그 sparkler만 타면 돼. 저기 질산칼륨 타는 거는 질산칼륨에서 산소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데.
네.
저기 콜로이드 입자 때문에 그런 건가?
아, 이거 엄청 오래 탔는데 얘는.
야, 연소 오래됐네.
그니까. 양 많잖아 이거.
얘 똑같잖아, 얘랑 양이. 연료 남아있을 것 같아, 안에 지금.
알았어.
이게 올리브유하고 뭐뭐 들은 거라고? 나머지 연료들?
네, 똑같고,
네.
일산칼륨 뭐 이런 거?
네.
기존에 똑같이.
올리브유만 새로 넣은 건데.
야, 오래 탄다.
뭐가 타는 거야?
그러니까 올리브유는 벌써 타고 남았을 텐데, 기름.
원래 환경오염 잘못한 거 알지? 환경오염. 환경오염. 환경오염 원인인 거야.
아니, 엄청 오래 탄데 벌써.
뭐지?
진짜 너무 오래 타겠다.
왜지?
바람 너무 많이 불어. 이렇게 오래 이거 어떻게 꺼야 돼, 이거?
어.
꺼야겠는데? 안 꺼지는데?
꺼지면 돼. 꺼지는
이게 진짜 약해졌다.
약발을 이제 다 했네.
환경 오염시키는 우리 숙모가
나무가 이산화탄소 먹어주겠지.
약한데.
밤에 하는 거잖아.
처리할까요?
<laughs>
그래야지 뭐.
물 부어, 물. 물.